안녕하세요. 일리의온라인 생활의 인입니다. 오늘 우리가 배울 것은 눈으로 보는 세계고전 십일 권 유년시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럼 let's go go! 자, 먼저 여기 나와 있는 대로 맨 앞장과 맨 마지막 장을 한번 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화면에 뜨는 것, 것을 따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영상에는 반말도 조금 섞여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길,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 책이 없더라도 당황해하지 마시고 그냥 강의만 열심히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이건 사 쪽의 내용이니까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독서 길라잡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사십이 쪽의 내용입니다. 아주 간단하게 요약한 것이므로 사십이 쪽도 꼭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이건 사십사 쪽의 내용입니다. 이것도 아주 간략하게 요약한 것이므로 사십사 쪽도 꼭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작가 이름이 너무 길죠? 우리는 뒤에 톨스토이만 외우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도 없는 분들은 그냥 강의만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이 글을 볼 시간이 부족하다면 영상을 잠시 멈추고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제 생각에는 톨스토이가 농민들도 같은 인간이니까 평등한 대우를 받아야겠다고 생각하는 것 같다고 생각했습니다. 이건 톨스토이 책 이십육 쪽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 내용들은 책에서 다 찾아볼 수 있는 내용입니다. 다음은 호시탐탐 세계문화 십 권 베로니카의 신비한 기차여행 사십사 쪽에 대한 내용입니다. 아주 간략하게 줄인 거니까 여러분이 사십사 쪽도 꼭 읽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사십오 쪽 펼쳐보시면 아하 나라 맛보기가 나옵니다. 이것도 아주 간략하게 줄인 거니까 사십오 쪽 그 안에 내용도 한번 살펴보시고 새로 알게 된 내용들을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은 베로니카의 신비한 기차여행 사십육 쪽에 대한 내용입니다. 러시아의 문학가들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사십육 쪽의 다른 문화재들도 한번 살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사진에 보면 왼쪽 도스토옙스키와 오른쪽 톨스토이가 보일 것입니다. 이건 베로니카의 신비한 기차여행 사십팔 쪽에 대한 내용입니다. 지금 이 그림을 보시면 이게 크렘린 궁전인데요. 일단 사십팔 쪽에 있는 글을 한번 읽고 오시길 바랍니다. 다 읽고 오셨나요? 다음은 솔로토이 지리 이십일 권 나타샤의 모스크바 여행. 권수가, 권 숫자가 이름 다를 수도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삼십이 쪽의 내용입니다. 이것도 줄인 거니까 한번 꼭 읽어보세요. 땅이 넓어서 같은 나라 안에서도 낮과 밤이 다르다니 엄청 대단하죠? 다음은 삼십오 쪽 러시아에 대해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그림에 보시면 위쪽 시베리아 횡단철도와 아래쪽 볼쇼이 발레단이 보일 것입니다. 지금 보여드린 호두까기 인형, 백조의 호수, 잠자는 숲속의 미녀는 우리도 잘 알고 있는 책, 책들이죠. 이걸 발레로 표현한다면 얼마나 멋질지 저도 꼭 한번 보고 싶네요.
다음은 솔로뚜이 세계사 삼십 권 붉은 광장의 애기땅 삼십팔 쪽에 대한 내용입니다. 러시아 혁명은 아주 중요한 내용이니까 책을 정독해서 읽어주시길 바랍니다. 모두 읽어보셨나요? 사회주의 국가에 대한 내용은 붉은 광장의 애기땅 사십 쪽에 나와 있는 내용이니까 사십 쪽의 내용도 꼭 읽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의 수업 내용이었습니다. 제가 오늘 말을 많이 하지 않았는데요. 시락을, 시간을 좀 절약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오늘 너무 제가 말을 안 해서 지루하셨던 분들에게 많이 죄송하고요. 다음엔 더 신나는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